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8시 반이 넘었는데도 아직 안개가 걷히지 않고 있죠. 전형적인 가을 날씨가 되겠습니다. 서리태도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한 달 후에는 이제 수확을 할 수 있겠죠. 올해는 비가 자주 왔는데도 작년보다 키가 크지 않죠. 작년에는 엄청 키도 크고 많이 달렸는데 올해는 키가 좀 덜 크다 보니까 덜 달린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이 복합 비료라든가 이런 것을 주면은 더 열매가 단단해지고 맛있겠죠. 하여튼 오늘은 황금배추, 오늘 31일 차인데 요소 비료를 주어서 키를 더 키우고, 그리고 15일 후에는 복합 비료와 칼슘제를 뿌려서 아주 맛있는 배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요소 비료가 있죠. 요소 비료는 키를 무럭무럭 자라게 하는 질소 성분 있죠. 키를 좀 더 키우고 이제 15일 후에는 맛있게 익어가라고 이제는 그 복합 비료와 칼슘제를 뿌려주면은 배추 농사도 뭐 더 이상 손 쓸 게 없죠. 이 정도로 두어도 뭐 크기야 크지만은 요소 비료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배추와 무가 같이 크고 있죠. 무도 상당히 컸습니다. 솎아져서 이 정도죠. 안 솎아졌으면 뭐 빼곡하죠. 하여튼 이렇게 건강하게 크라고 솎아졌는데도 너무 가까운 것 같죠. 하여튼 우유를 넣어주고 한 20g 정도 넣어주고 흙으로 덮어주겠습니다. 너무 가까이 주면은 죽죠. 그래서 좀 머리 띄워야 됩니다. 한 20cm 정도 띄워서 한 20g 정도 이렇게 주고서 흙을 덮어주면 됩니다. 식물과 가까워지면 죽습니다. 그래서 멀리 이렇게 20g씩 줘야 됩니다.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야, 이거 서리태가 우야 먹었다 그러면 또 이렇게 멀찌감치 줘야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하여튼 멀리 멀리 한 20cm 푹 띄워서 예, 요소 비료를 줘야 됩니다. 조금씩만 먹어라. 너무 가까우면 안 되니까. 하여튼 여기는 줄 수 있는 공간이 없으니까 여기다 뿌려주면은 비 오면 녹아서 뿌리가 빨아먹겠죠.
하여튼 비료 줄 때 거리를 충분히 줘야지 가까이 가면 다 죽습니다. 비료가 키 크는데 상당한 도움이 되지만은 불가원 불가근입니다. 너무 멀어도 안되고 너무 가까워도 안되고, 외교 원칙하고 똑같죠. 먼 곳과는 가깝게 지내야 되겠죠. 그것이 불가근 불가원 원칙의 외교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 나라와 가깝게 외교를 하고 가까운 나라하고는 좀 그렇게 가깝게 지낼 필요가 없습니다. 불가근 불가원. 무나 배추도 너무 가까우면 안 됩니다. 좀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덮어주면 됩니다. 야, 여기는 뭐 주기가 애매하네. 비닐을 좀 걷어내고 이쪽에다 줘야 되겠죠. 이제 이 정도 좀 멀리 떨어져서. 야, 어제 커피 찌꺼기를 뿌려줬는데 여기 또 뭔가 벌레가 있죠. 이렇게 주면은 벌레가 죽고 달팽이는 몸이 녹아버리죠. 커피 가루에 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달팽이 몸을 녹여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팽이들이 접근을 안 합니다. 볏짚도 보면은 고추균이 있죠. 고추균에 의해서 해삼을 올려놓으면 해삼이 녹아버리죠. 산낙지와 개불 같은 것은 녹지 않지만은 해삼은 지푸라기의 고추균에 의해서 몸이 녹아버리죠. 나중에 보면은 해삼이 어디 갔지? 없어졌죠. 그런 원리가 있습니다. 상극이죠. 서로 상극인 고추균과 해삼과의 관계, 배추와 달팽이, 달팽이와 폴리페놀 성분이 들어있는 이 커피 찌꺼기와의 관계, 서로 상극입니다. 그래서 커피 찌꺼기를 이렇게 배추 주위에 뿌려주면은 달팽이는 얼씬도 안 합니다. 자기 몸이 녹아가는데 달라들 수 없겠죠. 하여튼 31일차 배추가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배추들은 모범생처럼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31일차 황금배추가 이렇게 이제 모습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모범생 배추들에게도 거리를 충분히 띄워서 이렇게 비료를 넣어주고 흙을 덮고 있습니다. 한 20cm 정도 띄워서 줘도 배추가 커져가면서 뿌리로 이 비료 성분을 흡수하게 되겠죠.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비닐 멀칭한 이쪽도 잘 크고 있죠. 여기에도 비료를 줘서 아주 잘 크도록 하겠습니다. 뚝뚝 뚫어뿌려서 여기 두더지굴 있죠. 이놈의 두더지 자식. 두더지굴에다가 비료를 넣고서 이렇게 흙을 덮으면 두더지도 도망가겠죠. 일석이조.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비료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어휴, 두더지가 계속 파고들었죠. 두더지야, 비료 먹고 죽어라. 어짜자. 여기도 좀 뚫어서 주고, 이런 곳은 빨리빨리 커야 되겠죠. 보식해 준 거라 좀 넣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흙을 덮고, 하여튼 여기는 보니까 빨리빨리 커야 할 배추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면은 뭐 잘 크겠죠. 하여튼 여기도 빨리빨리 커야 할 것 같습니다. 두 포기 사이에 가운데다 이렇게 주면은 거리도 딱 맞겠죠. 한 20에서 25cm 되니까 충분합니다. 그래야 죽지 않죠. 여기도 넣어주고, 자, 잘 크거라. 자, 한 숟갈 먹고, 어휴, 뿌리가 여기까지 벌써 나와 있습니다. 이야, 뿌리가 상당히 뻗었네. 별로 크지 않은 배추인데도 뿌리가 여기까지 막 20cm 근처까지 와 있습니다.
여기도 한 숟갈, 너도 한 숟갈. 빨리빨리 커라. 30일 지나고 31일차 되니까 어제와 또 몰라보게 많이 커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좀 더 커라. 비료 좀 먹고 쑥쑥 커라. 짜자. 야, 뿌리가 알게 모르게 엄청 뻗었는데, 그래서 바짝 주면 안 된다. 여기도 실뿌리가 보이는데, 으짜. 하여튼 이렇게 해서 배추도 더 잘 크겠죠. 여기도 한 숟가락 주고 잘, 잘 커가라. 이렇게 해서 31일차 황금 배추와 무에 요소 비료를 넣어줬습니다. 이제 15일 후에 복합비료 한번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